아니, 아니 바람이 이렇게 안 부는데 저걸 안 뛰는데. 예, 지난번 처음 현수막을 바람 불어서 뗐다고 그랬거든요. 근데 바람이 엄청 부는데 안 뛰는 거 보니까 그 이유는 확실히 아닌 것 같습니다. 피켓이요. 아, 여기 혹시 그 선생님 피켓을, 아, 여기 그 피켓을 의원님께 좀 드릴까요? 네, 의원님 피켓 하나 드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예. 아, 예, 그거 들어주시고요. 네. 드십니까? 아, 예. 예, 지금부터 서울시 서울런 대입실적 현수막 재게시를 규탄하는 연대 기자회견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오늘 기자회견의 사회를 맡은 사교육 걱정 없는 세상 정책팀장 백병환입니다. 네. 어, 이천이십오 년 사월 이십팔 일 강경숙, 김문수, 문정복 국회의원과 너머서울 내란청산 사회대개혁 서울비상행동, 사교육 걱정 없는 세상, 서울교육단체협의회, 전국교직원 노동조합 서울지부, 좋은교사운동 등 사백오십일 개 기관 및 단체는 국가인권위원회와 교육부가 학력 학벌 차별 행위로 규정한 대입 실적 홍보 현수막을 서울시청 외벽에 버젓이 내건 서울시를 강력히 규탄하기 위해 기자회견을 열게 되었습니다. 오늘, 어, 기자회견의 주요 참석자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국회 교육위 소속 더불어민, 아니, 어, 국회 교육위 소속 조국혁신당 강경숙 국회의원님 나와주셨습니다. 그리고 전국민주노동조합 총연맹 서울본부 그리고 너머서울 대표이신 김진억 본부장님 나와주셨습니다. 그리고 사교육 걱정 없는 세상 신소영 나성훈 공동대표 나와주셨습니다. 그리고 전국 교직원, 교직원 노동조합 홍순희 서울지부장님 나와주셨습니다. 그리고 참교육학부모회 강혜승 서울지부장님 나와주셨습니다. 그리고 전국 혁신교육 학부모 네트워크 전은영 선생님 나와주셨습니다. 네, 어, 지금부터 어, 준비된 기자회견문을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기자회견문 낭독은 먼저 참교육 학부모회 강혜승 사-, 서울지부장님, 그리고 이어서 평등교육실현 서울학부모회 박은경 회장님, 그리고 세 번째로 서울 혁신교육 학부모회 네트워크 전은영 선생님 낭독해 주시겠습니다. 낭독문, 어, 기자회견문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앞에 부분은 예, 생략하겠습니다. 먼저 사회자님께서 잘 말씀해 주셨으니까요. 기자회견문. 서울시는 지난 사 일 시청 본관 옆 외벽에 서울런 대입 합격 실적을 홍보하는 대형 현수막을 내걸었습니다. 오세훈 시장은 대형 현수막을 거는 것으로 모자라 서울런 학생 초청 간담회까지 열었습니다. 이는 국가인권위원회와 교육부가 규정한 학벌 차별 조장 행위로 언론은 물론이고 시민사회의 지탄이 있었습니다. 해당 현수막이 십이 일 내려진 모습을 확인하고 서울시가 언론과 시민사회의 비판을 수용한 것이라고 판단했지만 이는 오산이었습니다. 십팔 일부터 디자인과 문구가 일부 수정된 현수막이 다시 내걸렸고 이러한 연유로 문-, 연유로 묻는 언론의 질문에 서울시는 강풍 때문에 일시 철거했을 뿐이라는 입장을 내놓았습니다. 이 같은 서울시의 답변은 명백한 학벌 차별 행위를 하고서, 하고서도 일말의 반성이 없는 아나무인격인 태도입니다. 우리는 지난 십육 일 공동성명을 통해 서울시청을 대형 입시학원으로 전락시킨 오세훈 서울시장의 진행, 전행을 규탄한 바 있습니다. 하지만 다시 디자인만 바꿔 학벌 조장하는 차별적 현수막을 입시학원 마냥 내건 오세훈 시장의 행태를 보며 거리에 나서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다시 한번 묻습니다. 오세훈 서울시장은 대형 학원 원장입니까? 요즘 학교는 거의 이런 풍경이 사라졌고 웬만한 학원도 이렇게는 안 합니다. 우리는 거듭 강조합니다. 지자체가 나서서 대입 실적을 홍보하고 실적을 낸 학생의 신상을 공개하는 일은 국가인권위원회는 물론이고 교육부가 차별적 행위로 규정해 적극적으로 금지시키고 있는 행위입니다. 다시 말해 오세훈 시장의 서울런 대입 실적 홍보 행위는 지자체 수장이 인권차별적 행위를 감수하면서까지 본인의 공적을 홍보해 정치적으로 활용하려는 치졸한 행위로 규탄받아 마땅합니다.
더군다나 서울런은 이천이십일 년 시작 당시부터 시의회는 물론이고 교육계의 거삼, 거센 비판과 반발을 샀던 사업입니다. 서울런 사업계획을 보면 교육 콘텐츠와 관련해 민간 유형 온라인 콘텐츠를 제공하는 것을 골자로 하고 있습니다. 일명 저소득층 일타 강사 <clears throat> 인강 제공 사업이라는 별칭이 붙기도 했습니다. 사교육 업체가 어, 아, 예, 제, 제작한 콘텐츠는 공적 영역인 지자체의 플랫폼에서 제공, 제공될 경우 사교육업계의 간접적인 마케팅 도구로 활용되는 것을 막기가 어렵습니다. 어찌 보면 이것이야말로 대표적인 사교육 카르텔이라 할 것입니다. 서울런은 막대한 예산을 투입했지만 그 효과가 검증, 검증되지 않은 시장의 치적 사업이라는 의심을 지을 수가 없습니다. 이십이 년에 백육십오억 원이 배, 배정되었던 서울역은 매년 백억이 훌쩍 넘는 혈세가 투자되었습니다. 서울런의 효과성을 검증하기 위한 제, 장치는 매우 빈약합니다. 서울런의 사업 효과는 소수 학생이 낸 대입 실적으로 검증되는 것이 아닙니다. 사업 효과를 검증하기 위해서는 가입률, 가입자의 이용률, 연도별 재신청 비율, 이용자의 진도율 및 평균 학습 시간, 가입자 학업 성취도 변화 등 토대로 한 다각도의 평가가 이루어져야 할 것입니다. 서울런의 경우에 이러한 자료를 공개하지 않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이 자리에서 오세훈 서울시장에게 촉구합니다. 세금으로 쓰인 사업 자료 공개하십시오. 서울시장이면서 대선 후보가 되려고 했던 지도자의 모습이 아닙니다. 이런 상황에서 과도한 대입 실적 홍보를 보는 시민들은 해당 사업이 시장의 치적 사업임을 의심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이것도 그냥 아예 잡아주시면. 네네네. 네, 더욱 심각한 것은 어, 네, 공교육 현장과의 괴리가 큰 상태에서 사업이 운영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교육 격차는 가정 배경에 의한 문화적 정서적 결핍, 진로 진학 컨설팅의 격차 등 다양한 요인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하여 생긴 것입니다. 따라서 최근 교육청도 다중지원팀을 구성하여 지원활동을 펼치는 쪽으로 방향을 전환하고 있습니다. 교육청과 학교는 진단평가, 학업 성취 수준 평가, 내신평가 등을 통해 지원이 필요한 학생들의 대상군을 파악하고 전문가인 교사가 학생들을 지도할 인프라를 갖춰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서울시는 그러한 인프라가 없는 상태에서 단순히 사업 만족도 조사로 프로그램의 효과를 확인하고 있는 수준입니다. 따라서 지금 방식의 서울런 사업은 많은 예산을 들여 사교육 업체에 배를 불려주고 그 효과의 검증이 가능하지 않는 지속 가능성이 없는 대표적인 사업입니다. 경쟁교육으로 인해 막대한 사교육비를 국민이 지출하며 결혼과 출산을 포기하는 현실 앞에서 서울시가 대형 현수막을 걸고 학벌을 조장하는 일은 당장 멈춰야 합니다. 시민국회, 시의회, 시민사회의 이러한 요구에 응하지 않는다면 결국 서울런 사업이 시장 개인을 위한 치적 사업임을 방증하는 행위일 것입니다. 우리 국민과 서울 시민의 이름으로 엄히 경고합니다. 서울시청 외벽에 걸린 현수막을 즉시 철거하는 것은 물론이고 사업을 당장 폐기하십시오. 그리고 서울 시민들 앞에 고개 숙여 사과하십시오.
다시 한번 서울시의 서울런 대입실적 홍보를 규탄하며 서울시의 조속한 사과와 사업 중단을 거듭 촉구합니다. 사월 이십팔일 국회의원 강경숙, 김문수, 문정복, 서울 너머서울 내란청산 사회대개혁 서울비상행동, 사교육 걱정 없는 세상, 서울교육단체협의회, 전국교직원 노동조합 서울지부, 좋은교사운동 등 사백오십일 개 단체가 함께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문제가 많은 서울런 사업이 어, 지금도 어, 시장에 고집부리면서 이렇게 계속 지, 진행하고 있는데요. 자, 우리 구호 한번 외치겠습니다. 자, 제가 먼저 외치면 따라서 세 번 외쳐주시기 바랍니다. 자, 시청이 나서서 학벌 조장! 오세훈 시장은 즉각 사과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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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년 백억 이상 혈세 낭비! 서울런 사업 즉각 중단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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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다음으로 자유발언이 있, 있겠습니다. 첫 번째 발언은 조국혁신당 강경숙 국회의원께서 발언해 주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반민주와 반교육에는 강경하고 국민에게는 숙이는 조국혁신당 국회의원 강경숙입니다. <clears throat> 참담합니다. 서울시청은 공공기관이지 않습니까? 서울시장은 공공성 높은 공무를 맡고 있는 서울 시민을 대표하는 사람입니다. 서울시청 벽에 대학 입학, 대입 합격 칠백팔십이 명을 붙이니 자랑스럽습니까? 서울대 열아홉 명, 고려대 열두 명, 연세대 열네 명 붙이니 행복하십니까? 학교도 학원도 안 하고 교육부도 말리는 일을 도대체 왜 하시는 겁니까? 이 공적인 벽에 특정 대학을 붙여도 되는 것입니까? 서울시청이 서울 학원이란 말입니까? 부끄럽고 부끄럽고 또 부끄럽습니다. 더 심각한 것은 의약학 계열 열여덟 명까지 현수막에 넣었습니다. 의대 지상주의로 몸살을 앓고 있는데 서울시장이 이것을 부추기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정말 어처구니가 없습니다. 세계 어느 시장, 어느 도시의 시장이 이런 일을 한단 말입니까? 오세훈 시장은 오세훈 서울 입시 학원장인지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더, 더 심각한 것은 서울런 학생 초청 간담회까지 열었다는 것입니다. 실적을 낸 학생과 학부모를 자신과 서울시청의 공적으로 둔갑한 것이 아니면 이것이 무엇으로 설명할 수 있겠습니까? 일선 학교에서 서울대 간 학생들 모아다 놓고 웃고 격려하는 모습을 노출시키면 다른 학생들과 학부모들은 어떻게 생각할 것 같습니까?
세금은 모두를 위한 공교육에 쓰여야 마땅합니다. 국민 혈세를 함부로 이렇게 쓰는 것은 옳지 않은 일입니다. 이렇게 큰 현수막을 지난 사 일부터 걸다가 민원이 제기되자 부랴부랴 십오 일부터 철거를 했던데 이 현수막을 도대체 언제까지 걸 생각이었던 것입니까? 내년에도 같은 일을 반복하지, 반복할 것인지 공식적으로 묻습니다. 오세훈 시장에게 경고합니다. 국가인권위가 규정한 인권차별 행위입니다. 현수막 당장 내리십시오. 교육부에서 규정한 학벌 차별 행위라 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현수막을 내리십시오. 이상입니다.
예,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어, 다음 발언에 앞서서 다시 한 번만, 어, 다시 한번 어, 우리 구호 외치도록 하겠습니다. 오세훈 개인의 치적자랑 입시 실적 현수막 철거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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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발언은 홍순희 전교조 서울지부장께서 해주시겠습니다.
교육이라는 이름으로 서울시 예산을 함부로 집행하고 학벌 문화 조장하는 오세훈 서울시장을 규탄하기 위해 이 자리에 섰습니다. 저는 전국 교직원 노동조합 서울지부장 홍순희입니다. 반갑습니다. 오세훈 시장이 어떤 사람인지 알아보겠습니다. 오세훈 시장은 이천십일 년도 까먹으실 수도 있지만 무상급식은 가난하지도 않은 아이들에게 세금을 퍼준다는 이유로 강하게 반발하며 서울시민 대상으로 주민투표를 했습니다. 주민투표를 통해 서울시민의 심판을 받아 어, 서울시장직을 스스로 사퇴한 자입니다. 그러다 십 년이 돼서 다시 서울시장이 되어 첫 번째 한 사업이 진보교육 지우기입니다. 시장이 되자마자 이천이십일 년도에 서울형 혁신교육지구 사업 예산을 육십억을 매년 줄여왔습니다. 그리고 이십이 년부터 서울런 플랫폼 구축을 위해 삼십이억, 온라인 콘텐츠를, 콘텐츠 지원을 위해 칠십오억, 멘토링 지원 사업을 위해서 오십오억, 알아보니 자료에 작년에 멘토링 참석한 아이가 백팔십칠 명이랍니다. 백팔십칠 명을 위해서 오십오억을 썼습니다. 총 해서 백육십오억 원의 예산이 집행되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에는 백오십구억의 예산이 편성되어 시민의 혈세를 낭비했습니다. 학생 자율성, 참여도, 공동체 의식을 강화하는 혁신교육 지구 사업을 축소하고 저소득층 학생들의 교육 격차를 해소한다는 가면을 쓰고 서울런 온라인 플랫폼을 구축하였습니다. 서울런은 민간 온라인 가행, 강, 강의 콘텐츠를 무상으로 제공한다며 그 비용을 서울시가 감당하고 있습니다. 사교육 업체에 돈을 퍼주고 있습니다. 서울런 사업은 시작부터 사설업체 예산 퍼주는 사업이라는 비판을 받아왔습니다. 그런데 서울시청에 대형 현수막을 걸어놨습니다. 온라인 학습은 원래 학습자가 자기 주도성이 있는 학생이 할 수 있는 구조입니다. 저소득층 학생들은 스스로 온라인 수업을 듣기 위해서 좀 더 세밀한 접근이 필요합니다. 멘토링 사업도 마찬가지입니다. 매년 합쳐서 이백억에 가까운 예산을 효과에 대한 검증 없이 계속 사용하고 있습니다. 앞에서도 말씀하신 것처럼 국가인권위에서는 학원과 학교의 특정 학교 입학 현수막을 게시한, 게시하지 말라, 학벌 차별 문화를 조성하기 때문이다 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한번 현수막이 떨어져서 아, 이것은 창피한지 알고 내렸다라고 생각했는데 다시 두 번째로 디자인을 바꿔서 현재까지 게시되어 있습니다. 홍보, 현수막으로 자기 사업을 어, 홍, 홍보하는 것이 혹시 서울시장을 재도전하려는 그런 시도는 아닐까요? 대선에서 포기한 것을 서울시장이 제조, 대, 어, 다시 선거에 나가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대선 후보로 나갈 때 다시 성장과 더불어 약자의 동행을 한다면서 대선 후보 불출마 선언을 했습니다. 앞뒤 문맥에 너무너무 안 맞습니다. 오세훈 시장은 약자 거리두기, 혁신학교 깨부수, 깨부수기로 기득권 사설업체 예산 퍼주기에 앞장선 자입니다. 오세훈은 더 이상 약자, 저소득층을 볼모로 한 기업 친화적 사업을 추진을 멈추십시오. 오세훈 시장은 더 이상 시민의 서울시장의 대표가 될 수 없습니다. 구호로 마치겠습니다. 약자 동행 말할 자격 없다. 혁신교육 파탄 내고 학벌사회 주장하는 오세훈은 지금 당장 사퇴하라.
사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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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다음 어, 세 번째 발언은 사교육 걱정 없는 세상 공동대표 신소영 대표께서 발언해 주시겠습니다.
네. 사교육걱정없는세상 공동대표 신소영입니다. 우리는 오늘 오세훈 시장과 서울시가 서울런 대학 합격 현수막을 내건 것을 강력하게 규탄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서울런은 말로는 저소득층의 기회 확대를 외쳤지만 실상은 사교육을 세금으로 사서 퍼뜨리고 입시 경쟁과 학벌 욕망을 더욱 부추기고 있습니다. 공교육의 힘을 키워야 할 서울시가 공교육을 무너뜨리고 사교육을 확장하는데 세금을 쏟아붓고 있는 것입니다. 국가인권위원회가 이미 경고하였듯이 대학 합격을 과시하는 행위는 명백하게 학력 학벌을 차별하는 것을 조장하는 반인권적 행위입니다. 서울시는 이 시간에도 이 합격 현수막 뒤에 입시 경쟁에서 낙오되어서 숱하게 울고 있는 많은 학생들에게 열패감과 좌절감을 안겨주고 있습니다.
서울런으로 사교육을 이용할 기회를 준다. 그것으로 계층 이동의 사다리를 복원하겠다는 오세훈 시장의 발상은 요즘 아이들의 입시 고통을 외면한 철진한 발상에 불과합니다. 사교육 기회를 조금 나누어 준다고 해서 아이들이 처한 구조적 입시 불평등이 해소될 리는 만무합니다. 가뜩이나 치열한 입시 경쟁의 현실 앞에 서울시는 아이들을 사교육 대열에 떠미는데 앞장서시겠습니까? 사교육의 출발선을 맞춘다고 계층 이동에 이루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모든 아이들이 받을 수 있는 질 높은 공교육에 힘을 실어야만 가능한 것입니다. 서울시는 이제라도 경쟁을 부추기는 낡은 구호를 거두고 진정으로 모든 아이들을 위한 교육, 기를 쓰고 사다리를 올라야 하는 망가진 우리 교육의 생태를 복원하는 데 힘써야 할 것입니다. 오세훈 시장은 들으십시오. 교육은 소수의 성공을 자랑하는 도구가 아닙니다. 오세훈 시장은 공공의 이름으로 사교육을 조장하는 서울런 정책을 당장 중단하고 대입합격 현수막 게시를 중단하고 사과하십시오.
네, 다음 네 번째 발언 있기 전에 다시 한번 구호를 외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교육업계 배불리고 차별 조장하는 사이비 교육사업 중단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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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다음 마지막 발언 있겠습니다. 어, 제사 발언으로 김진억 민주노총 서울본부장께서 어, 발언해 주시겠습니다.
서울런 실적 홍보 어처구니가 없습니다. 오세훈 시장은 본인의 공적을 만들고 홍보하기 위해 서울시를 입시 학원으로 전락시켰습니다. 서울시 예산으로 사교육 업체의 배를 불려주는 것이 말이 됩니까? 대학 서열화 학벌 사회를 조장하는 것이 말이 됩니까? 이게 서울시가 할 일입니까? 서울시가 할 일은 교육청, 교육 전문기관과 협력해서 교육 격차를 해소할 수 있는 방안을 내는 것입니다. 공교육을 강화시키는 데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저소득층 학생의 학력 격차를 줄이고 계층 이동의 사다리를 복원시키는 것입니다. 오세훈 시장은 그간 규탄하는 것만으로는 모자랄 만큼 수많은 문제를 야기했습니다. 퇴행시정을 펼쳤습니다.
약자와의 동행을 이야기했지만 이는 기만 거짓이었습니다. 약자를 탄압했습니다. 서울을 차별과 불평등의 도시를 만들었습니다. 학생인권 조례 폐지했습니다. 서울시 사회서비스원 폐원해서 공공돌봄 내팽개쳤습니다. 공영방송 티비에스를 탄압하고 지원금을 끊어버렸습니다. 장애인이 우리 이웃으로서 함께 살아갈 권리, 교육받을 권리, 노동할 권리, 이동할 권리, 주거할 권리를 거부했습니다. 지금은 접었지만 대권 욕심으로 성급하게 토지거래 허가구역을 해제했다가 집값 폭등과 투기 조짐을 야기했습니다. 정치 브로커 명태균을 모른다고 발뺌했지만 거짓말임이 드러났습니다. 불법 정치자금 의혹을 받고 있습니다. 엄정한 수사가 필요합니다. 온갖 불법 의혹을 받으며 시민의 신뢰를 상실한 오세훈 시장, 일일이 다 이야기할 수 없을 정도로 수많은 퇴행시정을 펼친 오세훈 시장, 서울시를 입시학원 홍보기관으로 전락시킨 오세훈 시장, 규탄만으로 부족합니다. 서울시장 자격 없습니다. 대오각성 사과하고 전면적인 시정 변화가 없다면 그때는 윤석열이 파면됐듯이 오세훈 시장 응징 심판입니다. 각오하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다시 한번 구호 외치도록 하겠습니다. 저 뒤에는 서울런 교육의 디딤돌이 되다라고 써 있습니다. 하지만 서울런 사업은 앞서 말했듯이 우리 교-, 공교육의 걸림돌이 될 그러한 문제적 사업입니다. 이거에 대해서 규탄하는 구호 외치고 어, 다음 순서 하겠습니다. 시청이 나서서 학벌 조장하는 교육 공교육의 걸림돌 서울런 사업을 즉각 중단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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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다음으로는 오늘 기자회견문과 발언에 대해서 현장에 계신 기자분들 어, 질문사항 있으시면 질문 받고 어, 마, 어, 마지막 어, 순서 진행하겠습니다. 혹시 계신가요? 네. 특별히 없으시면 네, 어, 서울런 사업을 운영하는 어, 서울교육 서울특별시 평생교육국 담당자에게 우리의 오늘 발언된 내용들과 함께 종합해서 우리의 요구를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강경숙 의원님 및 각 단체 대표님들 앞으로 나와주셔서 서한문을 어, 함께 들고 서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의원님 이 앞으로 오시겠습니까? 현수막 앞으로 와주시면 되겠습니다. 앞에서 같이 들고 사진 한번 찍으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우리 서한문에 대해서 먼저 좀 어, 촬영을 좀 하고요. 우리 지금 이 자리에 제가 알기로는 서울시 교육, 서울시 평생교육국 담당자께서 나와 계신 것으로 아는데요. 먼저 사진 먼저 좀 찍고 어, 그분을 좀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이거 하시, 하는 동안 뒤에 계신 분들 좀 뻘쭘하시니까 구호 한번 외치겠습니다. 매년 백 년 이상, 백억 이상 혈세 낭비하는 서울런 사업 즉각 중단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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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우리 서울특별시 평생교육국 담당자님 계신가요? 아, 예. 네. 바로 지금 우리의 요구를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조속한 시일 내에 어, 우리가 요구한 것들과 현수막 철거 조치를 어, 이루어 주시기를 어, 부탁드립니다. 네, 이것으로 어, 오늘 어, 서울시 서울런 대입실적 현수막 재게시를 규탄하는 연대 기자회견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